복 받으세요. 자, 이번 시간은 한국사 18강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배운 거 한번 점검할게요. 어느 시대나 항상 시대 말이 되면 사회가 혼란스럽습니다. 신라 말기에는 스스로 장군을 일컫던 왕건, 견훤, 궁예 등의 호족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두품이 나오는데요. 육두품은 최고의 지식인이었습니다. 최치원을 비롯해서 가장 능력이 뛰어난 자이지만 신분의 한계 때문에 절대 조직의 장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불만이 쌓여서 이 육두품이 호족과 선종과 손잡고 신라를 무너뜨리고 고려를 개창하는 주도세력이 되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고려신문은 귀족, 중앙계층, 백성, 천민입니다. 그리고 고려시대 귀족이 초기에는 호족, 중간 시기에는 문벌귀족, 무신시대에는 무신정변 꼭 기억해 주세요. 1170년에 무신정변을 계기로 무신, 그리고 고려 말기에 권문세족, 이후에 신진사대부, 이 사대부들이 조선의 양반으로 전환되어서 조선 500년을 지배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려의 법률과 풍속, 그리고 근세의 사회를 살펴보겠습니다. 교재 404페이지입니다. 자, 고려의 법률은요, 감서법을 중요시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법률을 참고하게 됐습니다. 대부분 고대로부터 내려오던 하나의 관습법입니다. 그래서 지방관이 사법권을 행사하는데요. 중요 사건 외에는 지방관이 재량권을 행사하였습니다. 그 대신 반역죄, 국가의 반역, 부모에 대한 불효죄 등은 사람의 기본을 어긴 죄로 중죄로 다스렸습니다. 반역죄, 불효죄는 중죄이다. 그 다음에 효행을 중시해서요. 기양형의 경우 부모상을 당하면요, 일주일간 휴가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70세 이상의 노부모를 모신 경우도 가족이 없을 경우는 형벌을 보류하였습니다. 이런 형벌은요, 다섯 가지가 있는데 태, 장, 그 다음에 도, 유, 사가 있습니다. 태는요, 보통 곤장을 치는데 10대에서 50대, 장은 60대에서 100대, 도는 징역형, 유는 기양 보내는 거, 사는 사형이죠. 교수형, 목 졸라 죽인 거고요. 참수형, 목을 베어서 죽인 거죠. 자, 풍속에는 장례와 제사에 가는 지가 있는데 정부는 유교적인 규범을 장려했어요. 민간인 대신에 토착신앙인가 연관하는 것이 많았었죠. 그러니까 정부는 유교 쪽, 민간신앙은 불교 쪽이나 민간신앙인 거죠. 명절은 음력 정월초하루 우리가 설날이죠. 1월 1일 설날이 있습니다. 떡국도 먹고요. 세배도 하고요. 1월 15일은 대보름날이죠. 오곡밥을 먹고요. 삼진날은 3월 3일날 봄을 알리는 명절 제비가 온다면서요. 이때 하전, 꽃타, 진달래꽃도 이렇게 부침개도 먹기도 했습니다. 5월 5일은 단오죠. 농경의 풍작을 기원하는 수릿날. 옛날 5월 수릿날 4만 10월의 계절제. 그래서 6월 15일은 유두네요. 나쁜 일을 막기 위해서요. 동쪽으로 흐르는 물에 머리를 감으면 나쁜 일이 없어진대요. 뭐 좋은 건 따라하면 좋잖아요. 그다음 최대의 명절 8월 15일 날 추석 때 한 해 농사에 감사하는 거죠. 송편도 먹고요. 강강술래도 하고요.
항상 이렇게 추석만 같아라자. 일단 풍성하자. 그죠? 9월 9일 중양절에는 국화전, 이제 국화로 뭡니까? 부침개를 해 먹는 거죠. 음력 10일에는 동지가 있습니다. 동지 팥죽. 예, 동지의 팥죽 뭐야? 나쁜 일, 사악한 일을 막는데요. 그죠? 그래서 동지 팥죽 많이 먹게 되죠. 그 다음에 5월 단오 때요. 격구, 말을 타면서 공을 치는 거예요. 그네 뛰기. 뭐 춘향이가 뭡니까? 그네 뛰는 모습도 많이, 많이 보이죠. 옛날에 여자들은 이렇게 밖에 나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네를 타고 높이 날면서 바깥 세상을 구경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죠. 남자들은 씨름을 많이 하였죠. 불교행사 많이 했었죠. 연등의 국가의 큰 행사 전국적으로 됐습니다. 고려가 숭불정책인 거 아시죠? 고려는 숭불정책, 불교를 숭상하다. 그래서 등을 달기도 한 연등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쩌면 이 팔간회가 더 중요하죠. 시험 나올 때 팔간회가 많이 나니까요. 유명한 산들, 큰 대천, 이렇게 하천 이런 것에 토속신앙에 제사 지내기도 하고 이때는 외국 사절단이 와서 축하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팔간회가 더 이게 유명한 거죠. 그 다음에 여성의 지위 볼게요. 교재 405페이지요. 자, 보통은 여자들은 18세, 남자들은 20세 전후에 혼인을 하였네요. 고려초 왕실에서는요, 친족 간의 혼인, 이게 시가 근친혼이죠. 이런 게 있었죠. 하지만 중기 이후에는 이게 금연데도 나름대로 자꾸 같은 친족의 혈통을 소중히 여긴가요. 자, 고려 때는 일부 일처제였어요. 그래서 고려시대에 중요한 것은 여성의 지위가 상당히 높았다는 거죠. 그래서 남편들이 여성의 눈치를